이것도 뭔가의 페스티벌 때 했던 영상인 것 같은데 뭘 내가 찍어놨을까? 또 블랙메이션인가? 하하. 또 뭘... 아, 다시 미러전이야? 오. 조마도사 꺼내놓는 모습. 베어진 어둠 딱 나와주는 거 보소. 소울즈 효과로 블랙매지션 소환해주고요. 베어진 어둠 효과로 한 장 드로우. 야, 영원의 혼을 드로우하네. 마도진 올리고 마도진 드로우해주고 발동해주고. 아, 신심. 그래서 엄청 여유로웠구만. 베어진 어둠 효과로 하는데, 아하, 철룡선옥. 참 이런저런 함정카드 많이 넣어놨네. 이로카 노드 가져와서 저기 마도진 쓸라나? 벨러로 딱 막아주고. 크, 좋다 좋아. 그냥 battle phase. 영원의 혼 켜져서 흑마도 가져오고요. 아, 이거 매직 크리보가 활약하는 판이었나? 저 딱 한 장인가 넣어놨던 매직 크리보. 드로우 운빨 쩔었다. 이잉크? 아, 견습마요. 어둠 속성 공격 올리고 신복으로 마도진 올리고 드로우하고요, 상대. 아! 마도진 효과로 드로우했네. 오. 카드 확인하고 드로우 했는데 좋은 건 없었나 보다. 매직 크리보 땅 나오고 상대 초융합까지. 와우. 스타베놈 퓨전 드래곤.
매지션 콤비네이션으로 퓨전 드래곤 효과 막아주고요. 그러면서 매지션 걸, 블매걸 나오고 매지크리보 다시 회수. 엔드 때 블랙매지션 다시 재활용. 자, 제 패에는 흑마도가 있었죠. 빵! 다 터트려주고 선풍의 배리어. 와씨. 마도진 발동하니까 결국 상대 포기하고 승리. 내가 진정한 블랙매지션의 주인이다.